중국 연방제 국가가 된다. 될 수 있다? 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미국 독립회의 장면이고요. 이거는 영화, 홍콩 영화 중경삼림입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가? 저번에 대만전쟁이 일어나고 중국이 대패를 하면은 그 전쟁 종전에 대해서 처리를 해야 되고 조약을 체결을 해야 되는데 어떤 내용이 들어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기존의 큰 전쟁들의 종전 조약들을 알아봤고 거기서부터 아이디어를, 키워드를 얻어낸 게 평화, 비무장이라는 거죠. 중립지대, 라인란트 같은 중간에 그런 지대를 놓을 수 있다. 비무장한. 일정 부분 또 이제 저번에 조개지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개항을 한다는 그 아이디어로는 분리를 좀 해낼 수 있다라는 아이디어를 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독일, 일본 같은 경우 2차 세계대전에 민주화를 해야 된다라는 게 있었고 거기서부터 여기서 또 이런 아이디어를 얻었는데 이거를 좀 조합하면은 뭐가 나올까를 한 번 더 생각을 해 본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대만 전쟁 후에 조약이 체결될 것인가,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인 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그럼 어디를 중립지역으로 하고 비무장을 하고 분리를 해내고 민주화를 할 것인가? 저는 그 지역은 여기 푸젠성, 그 다음에 여기 하이난섬, 그리고 여기 원래 홍콩, 요 세 군데는 그 지역으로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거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왜냐하면 푸젠성에서 공격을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할 거 아니야. 푸젠성에 아마 다 모여 있을 거야, 군사기지가. 그 다음에 하이난섬에 그 해군기지가 다 여기 많이 있고, 여기 홍콩이에요. 하이난섬에 보면은 여기 밑에 쪽으로 공항이 있고, 항공 폭격기 공항이 있고, 공군이 있고, 여기 핵 잠수함 기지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밑에 쪽으로. 그래서 이게 다 이제 해군 쪽으로는 이쪽에서 본다 많이. 그렇기 때문에 비무장을 해야 되는 지역으로, 평화를 해야 되는 지역으로, 그 중립적으로 완충 지역을 해야 되는 지역으로 여기를 할 수밖에 없다. 중국이 대표한다고 가정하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원래 홍콩은 또 저기 자유를 누리던 지역이니까 여기도 다시 원상회 회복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구체적으로. 밑을 이렇게 하니까 참 이걸 <laughs> 중국의 남쪽을 또 이렇게 포위를 해버리는 상황이 되는데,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게 되냐? 느낌이 안 오죠. 그건 바로 홍콩처럼 만들겠다 이겁니다. 홍콩. 옛날에 홍콩 그대로 똑같이 이 지역을 홍콩으로 만들겠다. 홍콩을 이미 해봤기 때문에 선거도 하고, 예전에 중국 넘어가기 전에 홍콩 그대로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어려운 게 없어. 이미 있던 일이기 때문에. 이 세 개는 연방제로 할 수도 있어요. 연방제로 해도 되고, 뭐 세 군데가 떨어져 있으니까 연방제로 해야 될 것 같아, 되기는. 그래서 비무장을 하고 분리를 하고 민주선거를 하고 완충지대로 갖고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중국 입장에서는 엄청 난감하겠죠. 그래서 홍콩처럼 한다는 얘기고, 기존에 1도련선, 2도련선 뭐 이런 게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또 뒤에서 얘기할 건데, 지금 이 해군 상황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막 중국이 많이 포위이 되어 있는데, 태평양 쪽에 이렇게 제도라고 그래. 이게 짜잘한 섬들. 이게 다 연결돼 있어. 이게 엄청나게 팔라우. 이거 1차 도련선이고 이게 2차 도련선 뒤에서 또 말씀드릴게요. 그거 말고도 미크로네시아 뭐 태평양에 엄청난 제도가 있어. 미 해군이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이런 데다가 다 군사기지를 해놨다고요. 공항도 있고 미사일 기지도 있고, 기본적으로는 미군이 다 이게 그 아이디어 나온 게 책 그 10년 전에부터 공개적으로 나온 내용인데, 기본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미국이 꽉 잡고 있어요. 미사일도 날아갈 수도 있고.
그 1차 도련선이라고 2차 도련선이라고 이렇게 얘기해 놓은 거는 중국에서 만들어 놓은 선이거든요. 중국에서 만들어 놓은 선인데 웃기게 그거 자체가 미국이 포위해 놓은 선이야. 보면은 이 단어는 중국에서 만든 건데 여기 제도가 이렇게 간다고. 제도가 한국하고 이렇게 해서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여기 지금 중국 해군이 엄청 지금 갇혀있다 바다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2차 도련선도 여기에 제도가 있어요. 이렇게 쭉 있어. 팔라우에 해가지고 1차 뚫어도 2차에서 또 걸려. 이거 보면은 해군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군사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이게 나오는데 이 얘기를 왜 하냐. <laughs> 아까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홍콩. 이게 더 육지 쪽으로 간다는 얘기지. 이미 여기로 포위를 해놨는데 간다는 얘기예요. 구체적으로 보면은 일본 아까 있었잖아요. 여기 제도가 있어. 오키나와 제도, 사키시마 제도. 여기 또 연결이 쭉쭉 돼요. 필리핀하고. 여기 섬들이 있죠. 여기 그리고 요번에 일본의 국방장관이 여기를 방문해가지고 여기다 미사일 기지를, 중거리 미사일, 장거리 미사일을 설치하겠다는 데가 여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작은 섬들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이게 엄청 중요한 또 군사적 거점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데 <laughs> 공항이 있고 미사일들이 있고 해서 대비가 되어 있다. 그런 내용을 요번에 알게 됐네요. 이거 지금 중국하고 일본하고 싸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1차, 한국 1차 도련선은 이렇게 되고, 아, 이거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중국 입장에서 굉장히 답답한 거지. 2차 도련선 이건데 여기 다 제도가 있단 말이야. 이거를 그 다 용어는 중국이 만들어놨지만 갇혀 있는 거야. 1차로 갇혀 있고 2차로 갇혀 있고 팔라우제도, 마리아나 제도, 여기에 다 뭐 군사적 기지가 있고 기본적으로 아까도 말씀했죠. 이런 데를 또 오세아니 쪽 밑에 쪽으로 가도 여기도 굉장히 많아요. 솔로몬 제도, 미크로네시아 제도, 팔라우제도 아까 얘기했죠. 이런 데도 다 기본적인 미국 애들이 마샬 제도 꽉 잡고 있어. 다 대비를 해놨어, 미국 애들이. 여기에다가 미사일이든 공군기지든 해놓는다는 거지. 이렇게 꽉 잡고 있어, 미국이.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내용을 몰라서 그렇지. 여기에 있는 내용은 이제 지대의 복수 이런데 100년 후 뭐 이거 참조했는데 지대의 복수 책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에 이런 이게 9년도 작품인데도 이런 자료들이 굉장히 많아요. 좋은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중국이 엄청나게 지금 역겹으로 지금 바다에 갇혀 있는데 그 중에서는 대만이라는 게 가장 큰 거점 포인트라는 거지. 여기를 가져가면 여기를 확 뚫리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래서 대만이 중국한테도 엄청 중요하고 미국한테도 엄청 중요하다. 왜냐 이게 이 라인에서 이러면은 미국도 이걸 여기서 뚫리게 되는 가능성이 높은 거거든. 중국 이거 못 가져가면 이게 또 1차 도련선에서 막히는 거. 근데 아까 얘기했던 중국이 대패를 한다? 대패를 한다? 아까 1차 도련선이 요거였는데 이거를 뺏기는 거야. <laughs> 0차 도련선이 아니라 해군을 뺏긴다고 볼 수도 있겠죠. 어디로 나와? 해군이? 중요한 게 여기 있었는데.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렇게 이거 평화지역, 완충지역, 독립 홍콩 지역처럼 만들어 놓는다. 그러면 여기는 굉장히 또 발전을 할 거예요. 응? 중국 공산당하고 상관없이. 그러면 여기 밑에 광동성이 가만히 있겠어? 광동성도 아 나도 나갈래 이런 얘기를 하겠지. 상하이도 가능성이 높아. 상하이, 칭다오 여기 좀 북쪽에 붙으면 조금 영향력이 있으니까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상하이나 광저우 이런 데는 제가 볼 때는 아 우리도 나갈래 이런 얘기가 100% 나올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곰팡이 번지듯이 요거를 평화지역, 중립지역으로 놔둔다 그러면 그걸 조약에 넣어가지고 만약에 중국이 대패했을 때 얘기해요. 요거를 넣고 진짜 홍콩화 시켜놓으면 분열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광둥성도 나오겠다 그러고 상하이도 나오겠다고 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때는 뭐 이렇게 뭐, 응? 티베트 독립하겠다, 뭐 위구르, 신장 위구르 독립하겠다, 동북삼성, 몽고 독립하겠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본토 중국 한족의 그 자기들의 지역 자체도 굉장히 분열할 수가 있어. 그러다 보면 이 곰팡이가 이제 조금 있다가 번지듯이 이 나라들은 아마 독립하겠고, 이 나라들은 아마도 내가 볼 때는 연방제로 갈 것이다. 연방제로. 미국하고 똑같이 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결국에는 미국하고 똑같은 연방제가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미국보다는 연방정부의 힘이 좀 작은 연방정부도 있어야 되겠죠. 이거 뭐 다 나중엔 선거를 다 하는 민주국가가 되는 건데, 연방 정부의 힘이 미국보다는 좀 작은, 그러니까 지방 주의 주정부의 그 힘이 더 큰 그런 형태의 연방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대만을 침공해서 대패를 하면은 이런 상황까지도 올 수가 있다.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냐, 그 국가를 영어 홍콩처럼 운영하면 됩니다. 이상입니다.